안녕하세요, 반디TV 여러분. 지금 저는 진시장의 수안식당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뭐요,
여기가 맛집이라는 소문이 있어서 제가 지금 찾아왔는데요.
맛있네요. 나무 적당하게 적절한 있고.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지금 이렇게 손님들이 좀 많으세요. 여기 일단 다른 와 계신 손님분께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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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점심시간 지나셨는데 좀 늦게 오셨어요. 배 많이 고프실 것 같아요.
예. 네.
주문 뭐 하셨어요?
아, 돌솥 비빔밥이랑
네.
예.
아, 불고기 전골, 네, 주문하셨습니다.
소불고기 전골, 네, 그 다음에 두루치기,
돼지 두루치기.
아,
돼지 두루치기요.
예.
네, 두 분이서 아주 많이 하셨네요.
네네.
<laughs> 배 많이 고프신가 봐요.
네, 우리가 워낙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소개받아서 왔어요.
아,
네,
맛집이라고.
네, 그러셨어요.
네네.
어떻게 지인분한테 소개를 드리신 건가요?
예. 네네.
네네네.
눌러서 저도.
맛있죠?
간이 맞아서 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남자분들 안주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밥도 한번 먹고, 이번에는 두루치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쌈을 너무 이쁘게 잘 싸시더라고요. 네, 초록색 맛있는 쌈에다가.
라도 해드릴 때 많이 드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인심이 너무 좋으십니다. 여기 주인 어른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사장님이랑.
네.
자, 쌈을 크게 쌌습니다. 맵지 않고 그렇게 달지도 않고 간이 진짜 담백하고 맛있네요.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맛있다고.
네, 그분께 진짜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